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. 자, 두산퓨얼셀 커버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, 요즘 최근 들어가지고 제가 두산퓨얼셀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죠. 자, 어, 오랜 약세를 종지부를 찍을 것인지 모든 결정은 팔 일, 어, 팔 일에 결정이 된다. 자, 오늘 일단은 주가 반응이 한번 좀 있었습니다. 좀 아깝기는 했어요. 거래량들이 동반되면서, 어, 외국인들 순매도가 좀 보였고, 자, 우리 장중의 흐름들을 보면은 장 초반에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다가 주가가 좀 올라가니까 잽싸게 매도를 하고 장막판에 조금 다시 주워 담다가 순매도로, 어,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. 기관은 계속 순매수를 해주면서 주가 상승에 좀 일조를 했던 그런 모습이에요. 자, 주가 동향들을 보면은 우리 장중에, 어, 주가가 장 초반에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. 그런 다음에, 어, 차익 실현 매물들이 꽤 많이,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. 왜 차익 실현이 나왔을까? 크게 뭐 고, 고민할 그건 아니죠. 이전에 물렸었던 대응을 잡고 수익이 나왔을 때 여기서 저항 구간에서 남들이 매도를 하면서 비중을 축소를 시킨 것이다. 기회가 왔을 때, 어, 현금 확보를 좀 어느 정도 한 것이다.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평선들이 좀 밀집되고 있는 상황들인데, 이 밀집되는 이평선들이 주가랑 이동평균선이랑 이 차이를 벌리기 위해서 좀 확대되진 않을까, 이런 기대를 좀 해볼 수 있고, 오늘 일단 거래량들이 동반이 됐던 게 물론, 어, 상단 정기 이평, 장기 이평선들을 돌파를 하면서 저항 구간에서 매물 소화 흐름들을 좀 거쳤지만, 지금 부분에서 매물 소화가 나왔다라는 것들은 팔 사람들은 팔고 축소할 사람들은 축소를 하고 매물을 정리를 시켜놨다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봅니다. 자, 이전 이 구간들은 이전에도 여기, 그리고 여기, 그리고 오늘까지 물량을 소화하는 이 과정들을 보여줬는데, 어차피 돌파를 할 때 되면 차익 실현 매물들이 쏟아지면은 시도가 나오다가 계속 돌파를 하지 못하고 저항을 맞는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물량을 어느 정도 이전에 갉아 놓아주면은 이때 물량 이전에 매도했던 사람들 뭐 다 정리하고 정리하고 더 이상 나오는 매물이 없으면, 그러니까 매물대를 좀 약하게 어, 좀 정리를 좀 해놓으면은 그 다음 올라갈 때 출회되는 매물이 좀 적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항상 이런 부분들이 뭐 삼바닥, 삼바닥은 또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바닥, 바닥 이런 식으로 삼바닥 이후에 뚫고 올라가면은 추세적인 장기 추세 상승 이런 것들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리고 뭐 진바닥이 언제냐, 진바닥, 어, 두 바닥은 바닥에 두 개 있을 때 진바닥이라고 하고, 삼중바닥, 어, 삼중바닥에서 저항, 저항, 그리고 나서 돌파, 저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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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나서 돌파, 이런 모습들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런 움직임들을 보여주는 이유가 다 매물이 나오는 걸 소화를 해주느냐 아니면 갈고 돌파를 해주느냐, 그 차이라는 겁니다. 그 차이. 그러니까 이전에 이 부분에서 매물을 조정을 해놨다. 그리고 오늘도 조정을 한번 거쳐줬다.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탈을 하지 않고 돌파를 해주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줘야 되는데, 지금 오늘 삼 일입니다. 삼 일. 삼 일이고 시간이 자, 삼 일이고 곧바로 유월, 칠월 이 거래일 이후에 팔 일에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다는 거죠. 그러면은 삼 거래일이잖아요. 삼 거래일. 삼 거래일 이렇게 이렇게 육십일선, 이십일선 여기 이 부분 아니면 돌파를 하면서 지지를 받고 이런 움직임들을 살짝 보여준다라고 하고 호실적이 나온다면 그대로 좀 상승할 수 있을 그런 가능성들, 어, 가능성들. 물론 이걸 전부 다 결정을 하는 거는 실적에 따라서 바뀌어진다라는 것들이죠. 자, 그 실적 기대감들이 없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이번 흑자로 연간 실적의 이 적자, 진짜 힘든 이 한 해를 종지부를 찍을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이어갈 것인가, 적자 이번 이, 이 영업이익 축소로 끝낼 것인가, 올해는 이 성장에, 성장하는 한 해를 보여줄 것인가, 사 분기가 결정을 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자, 어, 이거는 수치로 좀 계산을 해봐야겠죠. 일 분기 마이너스 이십구억 원, 그리고 이 지배주주 순이익, 당기순이익으로 볼게요. 뭐 지배주주 순이익이, 어, 당기순이익, 단기순이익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십구억 원에서 플러스 일억, 십일억, 그리고 삼십구억 원 전망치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컨센서스보다 상회할 가능성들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자, 그러면은 영업이익이 이십이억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십사억, 이십이억, 뭐 괴리는 좀 있지만 변동차는 있지만, 자, 이렇게 되면 이십구 원 수준이 되는 거죠. 이십구 원이 되고, 여기에서 이제 영업이익이 확대가 된다라고 하면은 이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 당기순이익 이백팔십 원, 그리고 이백팔십억, 그리고 이피에스가 삼백사십이억. 자, 그러면은 일 주당 순이익, 제가 뭐 항상 피이알로 설명을 드리지만 뭐 비피에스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참고를 해가지고 프리미엄을 보는 거죠. 프리미엄. 삼십구억 원, 이백팔십억 원까지 이십사억 이백팔십억 원. 자, 여기서 이십구 원에 또 계산을 또 해봐야겠죠. 삼만 사천이백 원. 여기서 이십구 원 대입을 해보면은 백육 원에서 이십구억 원으로 떨어진 거기 때문에 일단은 천 배 수준이 되겠지만 피이알이 자, 삼백사십이 원으로 또 증가된다라고 하면은 백 배 수준들. 백 배라고 하면은 통상적으로 삼백 배, 어, 형성을 좀 하던 주가가 백 배다라고 하면은 뭐, 어, 나쁘지 않은 프리미엄이 많이 빠진 그런 이제 가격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은 뭐 부담 이전에 프리미엄 높은 valuation을 감안했을 때는 어, 높지 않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다 뿐이지, 이 기업 가치 대비 높은 valuation을 뭐, 뭐 높은 valuation이 아니냐, 뭐 그건 아니다. 어, 높은 valuation, 어, 그런 이제 수준이긴 하다. 어, 대신 이제 성장성을 계속 높은 valuation 부과를 하기 위해서 성장성이 높으면은 괜찮겠죠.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에서는 높은 성장률을 계속 어, 검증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런 숙제가 있는 겁니다.
자, 리포트 하나 보겠습니다. 두산퓨얼셀 여전히 기회가 있는 이천이십삼 년도. 자, 이천이십이 년도 수주 목표는 초과 달성했고 이천이십삼 년도 수소발전 이 차 시장이 중요하다. 목표 주가 사만 사천 원에서 사만 원으로 하향은 됐다. 자, 이천이십이 년도 연료전지 이백구십칠 메가와트를 수주를 하면서 이백사십 메가와트 목표를 초과 달성을 했다. 사 분기 실적은 매출 천오백억 원, 그리고 영업이익이 백구억 원 수준들. 자, 이렇게 되면은, 자, 여기에서, 자, 영업이익 사 분기가 백구억 원이 나온다라고 하면은, 자, 여기서 보고 있는, 자, 여-, 여기서 보고 있는 영업이익 백구억 원. 자, 시장 컨센서스가 지금 칠십오억 원 수준이니까 백구억 원, 삼십억 원 수준이 더 높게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. 자, 이천이십이 년 말 연료전지 수주 잔고가 팔천구백억 원으로 추정이 된다. 이제 이게 실적으로 반영이 되기까지가 중요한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기, 어, 리포트를, 삼성증권의 리포트를 또 보면은 일월 삼십일에 나왔던 리포트입니다. 자, 실적 변동성 축소를 기다리자. 여기 보면은 컨센서스 상회 전망이다. 여기서도 보면은 백사억 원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칠십오억 원에서 또 삼십억 원 가량을 높은 수준들로 어, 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죠. 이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들인데, 어, 어, 일단은 이 수소발전 입찰 제도, 수소발전 의무화 정책을 실행시키기 위한 제도가 앞으로 실적을 좀 좌지우지할 것이다. 자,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영억 원 추정을 하고 있고, 당기 순이익은, 순이익은 삼억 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, 이거는 오히려 지금 컨센서스보다 좀 낮은 수준의, 어, 어, 높은 수준들이긴 하네요. 여기서 또 이십사억 원, 어, 삼억 원, 순이익이 조금 낮은 수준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고, 자, 이피에스가 이십구 원 수준들인데 여기 삼십팔 원 수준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는 사백이십팔억 원 수준들로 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니까 주가가 지금 삼만 사천이백 원 수준에서 사백이십팔 원, 어, 칠십구 배 수준들. 아까 제가 이 컨센서스 대비해서도 또 높은 실적을 예상을 하고 있는, 제, 제가 아까 계산한 것보다 높은 수준들이죠. 자, 그리고 사만 원 수준에서 사백이십팔 원 수준을 대입을 하면은, 어, 구십삼 배 수준들. 자, 어, 이렇게, 어, 실적을 계속 성장성을 이제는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들이고, 향후, 어, 높은 성장성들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높은 valuation을 합당시키면서 성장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, 이 오만 원 부근들에서도 사백이십팔 원 하면은 뭐 백 배 수준들이 되니까 뭐 올해는 이거를 검증을 해나가는 해다. 어, 이전에 수소 발전 의무화 제도가 통과가 안 돼가지고 수주가 계속 밀리고 밀리고 했던 그 시장 환경이랑은 엄연히 다른 상황들이니까 이천이십삼 년도는 진짜 실적을 성장하는 모습들, 수주잔고도 팔천구백억이라고 하니까 이 수주잔고가 매출로 계속 이제 꾸준히 반영이 되는 것들인지 이번 올 한 해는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나가면서 지켜보자. 어, 그런 말씀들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도 주가가 좀 슈팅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는데 차익 실현 매물들이 같이 좀 나오는 것들도 있, 있기 때문에 어, 우리가 이런 게 뭐 악재인가, 뭐 주가가 더 못 올라갔기 때문에 주가가 좀 떨어졌나, 올라가지 못했나, 약간 이렇게 보지 마시고 어, 위에 있는 매물들, 매도한 사람들을 소화하는 과정들을 거쳤다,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, 공매도도 뭐 크게 뭐 문제가 없는 상황들인 것 같으니까요. 조금 이제 올라가는, 올라가면은 공매도가 바로 이제 상환이 되는, 음, 그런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단기 공매도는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팔 일에 나오는 그런 실적들을 체크를 해보자. 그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, 어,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. 자, 두산퓨얼셀, 어, 올해는 진짜 제발 제가, 어, 그동안 얘기를 했던, 어, 주가 상승 흐름들 드디어 제발 좀 보였으면 좋겠다는, 어, 바람입니다. 어, 좀 많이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했지만 들고 계셨던 분들, 어, 좋은 결과가 좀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어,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제가 답변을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오시면, 어, 무료방 오시면은 저한테 이제 개별적으로 연락을 해보, 해주실 수 있는, 하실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이 좀 나와 있어요. 공지 필수적으로 좀 체크를 해주시고 여기 큐알코드를 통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고 좋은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